뭐해?
줘봐. 잘 어울리네. 나 궁금한 거 있어. 너 높이뛰기 왜 시작하게 됐어?
그냥 어쩌다가.
그런 게 어딨냐? 왜 하필 높이뛰기였는데?
귀족 스포츠거든, 높이뛰기란 게. 땀을 흘리거나 모래 같은 거 안 묻혀도 되니까. 넌 미국에서 태어났어?
아니, 초등학교 때 엄마 따라서. 아빠 돌아가시고 엄마가 재혼하셨거든.
여러 가지로 힘들었겠다.
괜찮았어, 너 때문에.
뭐?
그런 게 있어. 다 많이 무겁지?
엄청. 도대체 뭘 먹고 이렇게 무거운 거야?
여기서부터 걸어갈게.
괜히 뒤처지는 것보다 이게 더 편해.
응. 가끔 되게 궁금해. 너 뛰고 있을 때 어떤 기분일지.
태진이는 뛰고 있을 때 어떤 기분이야?
뛰고 있음 꼭 하늘에 닿는 것처럼 느껴져. 더 높이 뛰면 진짜 닿을 것 같아. 엄마도 뛰어보면 좋은데.
엄만 괜찮아. 보고 있음 하늘보다 더 기분 좋아지는 게 있어서.
그게 뭔데?
태진이 너.
<laughs>
<laughs>
아, 모기들, 애들이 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야, 강태진! 야! 나 모기 다 꼈나봐! 아, 아,
야, 구제이! 야, 오지 마.
방금 무슨 소리 들린 것 같지 않아?
소리는 무슨. 야! 우와, 뭐, 뭐야 저거?
오빠!
야, 구제이!
은별아, 괜찮아?
야! 야, 괜찮아?
응.
어떻게 된 거야? 완전 걱정했잖아.
조심 좀 하지.
체육대회 때 다친 힘줄이 또 늘어난 모양이야. 당분간 절대로 무리하면 안 돼.
네.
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? 너 창현 형이랑 같이 나갔다며. 형은 어딨고?
그게...
저랑 좀 싸웠어요.
싸워? 형이랑 둘이?
사소한 일로 좀 시비가 붙어서.
재희도 간단하게 먹으면 좋을 텐데 많이 놀랬는지 입맛이 없다네. 뭐 좀 더 해줄까?
괜찮아요?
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.
구질구질. 하여튼 사람 신경 쓰이게.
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너무 귀여운 나만의 연인 그대.
뭐야?
야, 너 내 주제곡 아직 한 번도 못 들어봤지?
주제곡?
야, 잘.